안녕하세요, 서태입니다. 자, 제가 그때 얘기했던 포켓몬 바이올렛 영상인데요. 그때 저희 이거 봤었죠? 완전 신작하면서. 자, 안에는 뭐 그 재료 그건가 봐요. 그리고 포켓몬 바이올렛이 지금 닌텐도 스위치는 토큰이 돼 있어서 지금 없어요. 그거 <laughs> 바쇼. 오늘은 좀 짧네요. 일단 넣고, 뭐 뒤에는 더 넓은 펼치는 새로운 포켓몬 만남 이렇게 적혀 있어요. 아쉬움. 아, 끝내기 전에 이거 그때 네, 받은 건데, 마우스인데요. 마우스 이거예요. 제가 받은 거거든요. 이게 원래 제가 쓰던 마우스인데요. 네. 자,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짱구인 것 같은데요. 보여드린 게 같이. 자, 일단 짱구 무선 마우스로 버튼 힐 이렇게 적혀있고 등등. 무선이네요. 자, 안에는 이런 게 들어, 이렇게 해서 하라고 들어있는 것 같거든요. 자, 이럴 줄 알고 건전지도 가져왔거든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죠? 건전지 넣어볼게요. 이렇게 인 거죠? 이게 아무리 봐도 이게 칩인 것 같고요. 자, 일단 꽂고, 자, 느낌은, 아, 이게 버튼이네, 버튼. 그렇게 느낌은 별로 느껴지지 않는데 해상이 더 낫다. 자, 일단은 건전지에 넣고 있을게요. 언젠가 쓸게요. 여기다가 다시 넣어놔야지. 패드도 넣어놓고 이거 쓰는 날이 올까?
이거 말고 또 받은 게 있거든요. 제가 헤드폰을 세울 수 있게 영상을 찍자요. 제가 그래서 받은 거 하나인데, 짱구는 못 말려로 <laughs> 또 받은, 짱구 좋아하시는 분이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잠옷이고 이건 액션 가면이라고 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도티톡이거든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일단 무선으로 천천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열어보니까 이렇게 들어있고요. 헤드폰이 여기 있는데 이거는 쓰는 건 안 써보고, 예, 되는 것 같고, 이게 이렇게 해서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근데 이게 세워지기가 짱 건데 안 세워질 것 같아. 안 세워질 것 같죠, 이거. 일단은 도티톡이라는 거 다시 붙여놓고, 예, 다시 넣어놓을게요. 이거 얘가 안 쓸 거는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자, 짱구도 못 말려 잠옷인데 이번에도 뭐 잠옷으로 들어있는 것 같고, 설명은 똑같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주셔야 되고, 짱구는 못 말려, 짱구는 못 말려 페스티벌에서 듣던 건지 이런 건 또 어디서 얻은 건지, 예, 안정감이 느껴진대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짱구는 못 말려, 짱구 마우스, 그리고 포켓몬 바이올렛까지 이렇게 세 개를 리뷰해봤어요. 그러면은 모두 안녕, 빠숑.